순식간에 발생하는 피해는 바로 산사태입니다. 어떤 곳에서 산사태가 발생하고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김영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집중호우와 태풍이 북상할 때의 피해를 분석해보면 첫 번째 원인은 하천범람이며 두 번째가 산사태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집중호우가 잦아지면서 산사태 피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산사태 피해 면적은 연평균 이백구십삼 헥타르로 매년 서울 여의도 크기의 땅이 산사태로 피해를 본 셈입니다. 이로 인한 복구비도 연평균 육백팔십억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서울 우면산 산사태와 춘천 산사태 등으로 마흔세 명이 목숨을 잃었고 피해 복구 비용은 십오억 원이 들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전국 곳곳에서 집중호우와 태풍 마이삭, 하이선 등으로 인한 산사태로 아홉 명이 숨지고 삼천삼백십칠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산사태는 하루 이백 이상의 비가 내리거나 시간당 삼십 이상의 집중호우가 계속될 때 발생하기 쉽습니다. 골짜기가 길게 형성된 곳, 특히 지면에서 기울기가 삼십 도가량 되는 지역이 위험합니다. 또한 활엽수림 지역보다는 뿌리가 얕은 침엽수 밀집 지역에서 산사태가 더 자주 발생합니다. 사전에 산사태 발생 징후를 찾아내기는 쉽지 않지만 경사지에서 돌이 굴러내리거나 산림에서 땅울림이 들리는 것은 산사태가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때문에 며칠 동안 비가 계속되는 가운데 갑자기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경우 경사지 아래쪽에 사는 주민들은 산 아래 평지로 미리 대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산사태는 위에서 아래로 발생합니다. 만약 산사태를 만났다면 대피 시 산사태 발생 방향과 멀어지는 방향으로 이동해 가장 높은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또한 산사태 발생 최대 사십팔 시간 전부터 제공되는 산림청의 예보에 집중해야 합니다. 산사태 예보가 발령되면 산기슭이나 계곡, 야영지 등 위험지역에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산사태 취약지역에 사는 주민의 경우 주의보가 발령되면 대피 장소를 미리 파악한 뒤 간단한 생필품을 챙기는 등 대피를 준비해야 합니다. 주의보 상황이라도 산사태 징후가 있다면 즉시 대피하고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합니다. 경보가 발령되면 바로 대피소나 안전지대로 피해야 하며 화재 등 이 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가스와 전기 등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피 상황을 이웃에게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산사태가 진행되면 귀중품이나 집안 단속 등을 이유로 집안으로 되돌아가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